자, 2025 피수 세계 대학 경기 대회 여자 1500m 결승 경기입니다 개인전 출전한 한국 선수 모두 결승전에 진출을 해 있고요 자, 지난 2023년 동대회에서 어, 올포이디움을 차지를 했었는데요 이번에도 혹시 가능할지 기대를 걸어보면서 레이스를 봐야겠습니다 자, 한국의 김길리 선수고요 이 어, 네, 대한민국 국기를 확대를 해줍니다. 1번 레인의 한국의 김길리 선수입니다. 성남시정 소속이고요. 어, 고려대 재학 중입니다. 2번 레인의 김건희 선수입니다. 마찬가지로 성남시청 소속이고요, 당국대 소속입니다. 자 서희민 선수 마찬가지로 성남시청 소속 이번에 들어갔죠. 그리고 고려대 졸업을 했습니다. 자 원래 주니어급 그 대회 그리고 유니버시아드 대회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한국과 중국의 대결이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의 대진인데 어, 최근에는 다른 나라 선수들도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두 명의 중국과 카자흐스탄 그리고 프랑스 선수와 레이스를 펼치겠습니다. 자 경기 시작합니다. 자 중국 선수는 조심해야겠고요. 우리 세 명의 선수가 있기 때문에. 또 어떤 작전을 들고 왔을지 한번 기대하면서 레이스를 지켜보겠습니다 자 지금 두번째 자리에 김길리 세번째 자리 서희민 그리고 마지막에 김건희 선수가 배치가 되어있습니다 코리아 자, 중국 선수들도 섣불리 움직이지 않고 있는데요. 자, 선두권 두 자리를 차지하는 중국입니다. 네, 프랑스 선수가 나와주면서 뭐 의도치 않게 중국 선수들을 흔들어주고 있습니다. 자, 아직 속도가 충분하게 올라오지 않은 상황이기 때문에 아, 네, 한국 작전인가요? 한 번에 다 같이 나옵니다. 자, 중국 선수들 지금 당하겠죠. 아, 프랑스 선수가 마크를 아주 잘 해줬습니다. 자, 여유를 가지라는... 네, 자, 중국 선수 마킹 굉장히 잘 해줬어요. 아웃코스로 나오는 걸 굉장히 잘 막아줬습니다. 자, 그래도 아직 바퀴 수가 어느 정도 남아있거든요. 너무 급하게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중국 선수들 나오려고 합니다. 자 이거 자리 안 내주면서 계속 뺑뺑이 돌려야 됩니다. 자리 내주면 안 됩니다. 선두는 계속 속도 끌어올리고. 자 이러면 중국 선수들 이제 지치죠. 이야 완벽한 작전입니다. 중국 선수가 스피드로 올려서. 나오는 것까지는 잘했지만 들어갈 틈이 없었습니다 계속 아웃으로 돌면 지칠 수밖에 없거든요 자 이제 나머지 두 바퀴 남은 상황 자 금은 동메달 싹쓸이가 가능해 보입니다 김건희 선수와 서희민 선수의 경합 네 넘어지지 않게 자 김길리 선수 1위 서희민 선수 2위 김건희 선수 3위 대한민국 금은 동메달을 싹쓸이합니다. 자, 정말 대단한 작전이었습니다. 중국 선수 진짜 악착같이 튀어나가려고 해봤지만, 자, 빈틈을 절대 내주지 않는 한국의 태극 여전사 3인방이었습니다. 자올 포디움을 등극하는 대한민국 선수들입니다. 자 역시 차세대 에이스답게 김길리 선수 와 선두로 치고 나가는 속도가 어마어마했습니다. 자 김건희 선수와 서희민 선수는 이제 마지막. 한바퀴 때 선의의 경쟁을 했는데요 그래도 넘어지지 않아서 정말 다행입니다 자 여기 중국 선수들도 분명히 작전을 들고 왔을 텐데요 한국 선수들 동시에 세 명이 나가면서 그, 다급히 따라가는 중국 선수들이었는데 아, 중간에 프랑스 선수가 정말 엄청난 역할을 해줬습니다 자1 2 3위로 들어오는 한국 선수들 정말 장합니다 자 달은 잊지 없이 긴길리 1위 금메달 서희미 2위 은메달 김건희 3위 동메달을 차지합니다. With the bronze speed skating venue the PalaVela. And first up s p e medal ceremony for the women's 1500th place and bronze medalist representing Republic of Korea Junior Kim. So in third place with the bronze medal, Kim jung hee the world number five, representing not only Korea but the Kyung Hee Cyber University in Seoul. Second place and silver medalist representing Republic of Korea, with him seo. Seo Wi-Min also from Korea the beijing 2022 olympian picks up the silver medal she lives in Anyang, but studies in st john at the korea university yeah. in 2025 place, gold medalist and torino 2025 fisu games women's 5500 meter short track speed skating champion representing republic of korea Jili kim a clean sweep for the Koreans as the 2024 world champion in the 1500 meters and world number one, Kim Ji Lee of Korea, takes gold, also representing Korea University, also from the Sejong campus uh, of the women's 1500 meters. Short track speed skating competition. Kim Ji Lee, top of the pile, adding the, and now we the to join gold the medal to the her the World Championship medal that she won last year. Kim joined on the podium in silver medal position by Seo we Min, and bronze for Kim.